야, 久しぶりだ ね.
뭐야, 왜 이렇게 늦었어?
거참 늦을 수도 있지. 사람 참 빡빡하게 구네. 근데 나 십 분 뒤에 가야 돼.
어? 그럼 왜 왔어?
그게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.
약속?
근데 나 속 안 좋아서 별로 안 먹을 거야.
그럼 내가 이거 다 먹으라고?
아, 빨빨 짜네 짠. 야. 여기가 바로 안주 맛집이네. <laughs> 아,
그치. 아,
맛있어? 응.
안 가니?
근데 너 꿈이 뭐랬지?
안 가냐고.
십 분 뒤에 갈 거야, 십 분.
잔 줘. 막잔이다. 막잔.
어, 십 분, 십 분.
야, 야!